하루에 3개씩 배우는 에듀식스 오늘의 치과 영어 레진 치료 안내편입니다. 첫 번째, 충치를 제거하고 레진이라는 재료로 그 부분을 메울 것입니다. We will remove the cavity and fill the tooth with resin material. 두 번째, 레진은 치아 색상과 비슷해서 자연스럽습니다. It looks natural because it matches your tooth color. 세 번째, 레진 치료는 하루에 끝납니다. Resin treatment is finished in one day. 이번 영상에서는 충치 발견 후 레진 치료에 대해 안내해드리는 문장입니다. 충치를 발견했을 때 안내할 수 있는 문장은 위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문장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가 충치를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 설명하기 위한 문장인데요. 충치를 제거하고 나서 레진이라는 재료로 그 제거한 부위를 메운다는 설명을 We will remove the cavity and fill the tooth with resin material 하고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문장에서 충치를 cavity라고 했는데 저희가 알고 있는 충치는 caries 아니었나요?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Caries는 caries의 영어를 한국식 발음으로 편하게 읽다가 바뀐 듯한데 사실은 caries, 캐리스로 읽는 것이 맞습니다.
Caries, caries.
Caries는 치아 우식증, 즉 의학 용어로서의 충치를 말해요. 환자분께 저희가 우식증입니다 라고 하지 않고 충치입니다 라고 하잖아요. 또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충치를 말할 때 decay라는 단어도 있는데 decay는 시작부터 끝까지의 진행을 모두 포함한 썩는 과정을 말한다면 cavity는 그 결과로 생긴 구멍을 말합니다. 발음은 cavity. 따라서 환자분과는 치아 우식증이다, 썩음이다 대신 충치가 있습니다 라는 말로 해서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cavity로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이어서 레진이라는 재료의 색상에 대해서 설명하는 문장으로 It looks natural. 자연스럽게 보인다. Because 왜냐하면 it matches. 같다, 동일하다. Your tooth color. 당신의 치아 색상과 match의 경우 우리가 커플티다 할 때 matching t-shirts라고 하거든요. 그때 같다는 표현으로 쓴 match입니다. 금액을 함께 설명하시려면 뒤에 the price is 150,000 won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금액은 우리 치과의 금액에 따라 숫자를 변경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숫자 읽는 방법 영상은 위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레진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응용해서 레진이라는 재료는 치아와 잘 접착되어 심미성이 뛰어나며 티나지 않는 색상으로 비용은 15만 원입니다 하고 한 번에 가볼게요. The resin material bonds well to the tooth, has excellent aesthetics with a color that blends in naturally, and the price is 150,000 won. 세 번째 문장은 천천히 Resin treatment is finished. 레진 치료는 끝납니다. In one day. 하루 만에. 환자분께서 오늘 검진 받으신 후에 레진 치료 단계에 충치가 발견되었다고 생각하고 지난 시간에 배운 충치가 있다는 말과 함께 오늘 배운 치료 안내 세 가지를 한 번에 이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s a cavity on your lower left tooth. We will remove the cavity and fill the tooth with resin material. It looks natural because it matches your tooth color. The treatment is finished in one day. 치과 영어도 에듀식스와 Study with EduSix.